안녕하세요. 선한 로열로더쌤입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칠일 화요일 시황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다우지수 확인하겠습니다. 다우지수 금요일날 저점을 이탈했는데 그래도 뭐했다? 아래 꼬리는 그래도 달아주는 모습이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락을 좀 제한하는 게 중요하다 말씀을 드렸는데 뭐 일 퍼센트 정도 하락하면서 금요일 아래 꼬리권 사이 쪽을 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버티지 못하고 오늘 또 장중에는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모습이었죠. 그래서 장중에는 이천이백 포인트를 뭐했다? 지지력 테스트를 하러 갔다. 어제 수급 포인트에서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라고 설명드린 것 기억나실 겁니다. 자, 어떤 모습을 보였는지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어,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급 포인트를 보시면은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수급 동향이 주식 쪽은 지금 뭐 어마어마하게 매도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어마어마하게 매수할 상황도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개인 투자자분들이 어제 점심시간 오후 한 시부터 해서 투매가 나왔다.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 모두 투매가 발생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포인트는 그 투매는 외국인과 기관이 받아갔습니다. 그리고 핵심은 뭐였다? 선물 만 계약 이상 매매, 매수를 했다. 외국인들이 그 우리 추석 연휴 이후에 추석 바로 전날이 뭐였죠? 선물 옵션 만기일이었죠. 그럼 만기일 이후에 수급을 보면은 제가 기간별로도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자, 여러분들이 체크하실 수 있도록 만기일 이후부터 보자 우리가. 그래서 조회를 해드렸었죠. 그래서 어떻게 나왔죠? 선물이 만 사천팔백 계약, 그리고 이틀 동안 이만 천 계약 정도를 매수했습니다라고 설명드렸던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어, 수급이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말씀드렸고, 뭐 너무 시장에 과도하게 이제 뭐 돌발 이슈, 이슈 정도만 아니면은 그래도 이제 십이월까지 해가지고는 위쪽 방향을 보지 않나 싶습니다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후에 긴축 우려감이 강화되면서 에프오엠씨까지 겹치고 하면서 어려움을 겪었죠. 그래서 매수했던 것을 대부분 내주고 한 삼천 계약 정도? 삼, 사천 계약 정도 남았습니다. 삼, 사천 계약 정도 남기고, 이것만 해도 그래도 다행이죠. 오히려 한 이만 계약, 삼만 계약 매도 우위로 변질되면 어떻게 된다? 여기를 이탈하는 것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하락이 강하게 나올 수 있다. 그럼 뭐, 어, 어디까지 밀릴 거냐를 그때는 생각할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네. 그런데 그렇게 매도 우위로 바뀌지는 않았다. 그리고 매수가 삼, 사천 계약 남은 상황에서 어제 만천 계약 대량 매수가 나왔다. 선물을 이렇게 매수한다라는 것은 당장은 아닐 수 있지만 십이월 다음 만기일, 십이월 두 번째 목요일 만기일까지는 지수가 반등이 나올 것을 보고 있다. 그러면 내려가도 올라올 가능성이 높고, 지수가 투매를 받고 여기서 추가 하락을 제한한다면 오늘 요런 모양 정도 나오면 됩니다. 말씀드렸죠. 이렇게 덧지형 모양 정도만 나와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밀리지만 않고 아래 꼬리 다는 모양이 필요하다 말씀을 드린 거였는데 위쪽으로는 못 올라갔어요. 위쪽으로는 못 올라갔는데 아래쪽으로는 아래 꼬리 길게 달았다. 뭐죠? 저점 매수를 하는 움직임이 들어왔다라는 것이죠. 이게 포인트라는 거예요. 흐름 자체가 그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래로 내려왔는데 포지션을 위쪽 방향으로 선물을 구축했다. 그러면은 옵션 동향도 한번 봐야 되는데 옵션은 어땠죠? 어제 삼백억 이상 대량 매도를 했다. 최근에 내려갈 때마다 계속 매도를 쌓고 있는데 그래서 한 사백억 정도의 매도 금액을 쌓고 있다. 즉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손실보는 포지션을 구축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럼 어떻게 된다? 추가적으로 밀린다 해도 이천이백 뭐 아래쪽으로 한번 흔들기가 나온다고 해도 뭐, 뭐가 된다? 회복이 나온다. 어디까지? 어디까지? 이천삼백 부근까지. 적어도 요 갭 하락 나왔던 부근 있죠? 그러면 이천이백구십 정도 전후 구간 정도까지는 일단은 일 차적으로는 아무리 늦어도 이번 만기일까지 가능성이 높다. 언제죠? 다다음 주 목요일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날 휴일이고 다다음 주 월요일날 휴일이니까 이제 한 이 주 남은 거죠. 이 주 정도 남은 겁니다. 그때까지 한 이천이백구십 정도는 가능성이 있다. 여기서 더 올라갔다가 쉴지 아니면은 약간 못 미치고 쉴지 그건 봐야겠지만 이 정도에서는 마무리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천이백팔십, 구십 정도. 이 정도는 최소치로 봐도 한번 갔다가 다시 밀릴 거냐 아니면 이 구간을 넘어갈 거냐 이런 차이가 있겠죠. 그 정도 차이 외에는 이 정도면은 그래도 반등을 노려볼 수 있는 구간 정도는 나온다. 아무리 기-, 늦어도 이 주 뒤에는 이 정도 지수, 어, 이 이천삼백 부근 정도 갈 수 있다. 지금 외국인들 포지션 계속 말씀드렸듯이 이천삼백 포인트 부근을 이탈하면은 이제 지수가 조금 낮아졌습니다. 이천삼백 약간 아랫부분이에요. 그래서 코스피 이백 기준이기 때문에 그런데 대략적으로 이천삼백 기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천삼백 약간 아래쪽에 거기서부터 추가적으로 많이 밀리면 밀릴수록 외국인들은 이 풋옵션 매도에서 손실이 발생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우리가 중국, 베트남, 인도 이런 해외에 투자하는 거 생각하시면 된다. 내가 손실을 보면서까지 해당 국가의 지수를 내릴 필요는 없다. 그럴 거면 아예 풋옵션 매수를 해서 하락하면 수익 보는 상품을 사야겠죠. 선물도 매도해서 하락하면 수익 보는 선물 상품을 사는 게 맞겠죠. 우리 시장도 내려갈 거 원하시는 분들은 인버스 사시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락 포지션을 사야 되는데 내려가면 손실이고 올라가야 수익인 포지션을 놨-, 어, 구축하고 있다. 그러면은 이제는 반등을 한번 모색해야 된다. 얼만큼 강하게 올라올 수 있냐 차이고, 지금은 시-, 음, 수급적으로나 뭐 엄청나게 강한 구간은 아니다. 기존에 유월 이십삼일 날 투매가 나왔을 때 저희가 설명드렸듯이 한번 올라갔다 뭐 바닥 형성하고 그리고 움직였는데, 지금 또한 뭐다 이렇게 하락 추세를 그리고 있기 때문에 이 하락 추세에 이탈하고 안쪽 트랩을 형성하면서 안으로 들어온 것만 해도 나쁘지 않다. 이 안으로 들어오는 것, 이 안으로 들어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갭만 메꿔도 이 안으로 들어온단 말이에요. 갭만 메꿔도 이천이백구십 정도만 가도 이 안으로 들어온단 말이에요. 이천이백팔십, 구십 정도만 가도 돼요. 일단 이 안으로 들어온 다음에 그 다음에 요 하락 추세는 이렇게 앞, 앞으로도 계속 내려갈 테니까 들어온 다음에 뭐예요? 하단을 한번 지지력 테스트 받고 그리고 나서 지금 하락 추세의 이 상단 구간을 돌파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면 되겠죠. 그 가운데 이천사백까지 회복하면 가장 뭐 베스트인 건데 아직 뭐 이천사백을 노리기에는 시기상조인 것 같고 이천삼백 위쪽만 해줘도 나쁘지 않습니다. 괜찮습니다. 이, 만기까지 이천삼백 포인트 위쪽만 해도 나쁘지 않고 이천삼백 아래면은 그냥 아직까지 기술적 반등 나왔고 아직은 약세 구간이구나 생각하시면 돼요. 이 모든 걸 떨쳐내기 위해서는 이십일선 회복이 나와야 되고 이 하락, 하락 추세를 이겨내는 흐름이 나와야 된다. 그러면은 가장 베스트는 만기일까지 이천삼백, 한 칠십, 팔십오 이 정도 올라와 주는 건데, 지금 이거를 생각하기에는 아직까지는 시장이 약하기 때문에 올라와서 한번 지지력 테스트 받고 상단 맞고 쉬었다가 넘어가는 그런 이 과정을 거치려면 이 주면 조금 부족할 수 있다. 시월 안에는 가능할 수 있겠지만, 그래서 목표를 이렇게 정도 잡고 있습니다. 지금 변경될 생각보다 더 밀렸죠, 시장이. 그리고 어렵다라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죠. 시월 씨피아이 지수를 보긴 해야 됩니다. 지금처럼 뭐 팔 퍼센트대 나오면 그럼 택도 없는 거고, 밀려서 한 칠 퍼센트대가 나왔는데 예상치에 충족시켜주고, 어, 씨피아이 지수가 이렇게 쓱 꺾이는 모습이 보인다라고 하면 그래도 한숨 돌릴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돼서 최고의 경우에는 이천삼백 중반이나 중반 위쪽 정도를 볼 수 있는 거고, 이때도 썩 그렇게 만족스럽지 못한데 그렇다고 너무 실망하지 않을 정도는 나왔다라고 하면은, 어, 그럼 뭐 칠 퍼센트대는 찍었는데, 예, 뭐 칠 퍼센트 초반이나 이렇게 확 꺾이지 않은 그런 현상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목표치를 좀 낮춰서 이천삼백 정도를 목표로 잡고 이천삼백 약간 아래쪽까지 요 정도까지 본다. 그래서 강하다라고 하면 이천삼백 한 칠십, 팔십, 약하다라고 하면은 이천삼백 약간 아래쪽 이 정도까지 보시면 돼요. 한 백 포인트 정도 차이 나죠. 그러면은 요 정도로 여러분들이 레인지를 잡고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도 중요한 거는 지금과에서 더 밀리느냐? 글쎄요, 그것보다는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이천삼백 아래로 내려서 밑으로 밀리면 밀릴수록 외국인들이 손해를 보고 추가적으로 어저께 대거 구축한 게 이천이백 포인트를 이탈하면은 더욱더 큰 손실을 플러스 알파로 입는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밀어내려서 어, 끝날 이유는 없다. 그러면은 만기까지 아래로 만약에 밀려도 회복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정도까지는, 이 정도까지는 회복 가능성 있다. 적어도 갭을 메우는 정도까지는 나올 가능성이 높지 않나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어 제가 수요일 정도, 지난주까지만 해도 수요일 정도면은 그래도 반등 가능성을 좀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싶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 어제 수급을 보고 말씀드린 게 빠르면 오늘도 가능성은 있다. 왜? 어제 투매가 나왔기 때문에, 투매를 눈으로 확인했기 때문에 예, 가능성은 있다. 이때 유월 이십삼일 일 차 투매, 어제 이 차 투매가 나왔다. 이 당시에도 투매 나오고 나서 이천오백오십 정도까지는 일 차적으로 반등이 나왔죠. 자, 이번에도 십이월 만기, 그러니까 십이월까지는 낮게 잡으면은 기존 전고점 정도 보시면 돼요. 이천오백오십 포인트 전고점 정도 낮게 잡으면 이 정도까지는 어, 어, 이 정도까지는 어렵지 않다고 보고, 안 좋, 시장이 안 좋으면은 이런 식으로 박스권이 나올 겁니다. 이제 하단이 어디냐 차이지, 이렇게 돼서 박스권이 나올 겁니다. 하단을 그래도 이천사백 정도를 유지해주면 좋은데 이천삼백오십 구간 정도다라고 하면 좀 피곤해질 수는 있겠죠. 그래서 이천오백오십하고 이천사백 포인트 구간에 박스권이 나오면은 그냥 무난한 거고, 어, 여기 넘어간다, 이천오백오십을 넘어간다. 아직 삼 개월도 넘게 남았고, 연말 됐을 때 연말까지 해서 인플레이션 지수가 좀 많이 꺾이면서 인플레이션 우려감을 조금 해소시킨다라고 하면은 이천칠백오십 정도까지는 볼 수 있다. 그래서 낮은 목표치는 이천오백오십 포인트, 높은 목표치는 이천칠백오십 포인트. 반등이 빠르면 오늘, 그리고 원래 분석상이면 내일, 어제 투매를 생각하면 오늘도 가능성은 있고 내일 정도부터는 가능성 매우 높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오늘 하락을 제한한 건 다행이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오늘도 반등 시작 정도는 알렸죠. 이거 뭐 올랐다고 할 수도 없습니다. 어제 오 퍼센트 밀렸기 때문에 영 점 팔삼 퍼센트, 일 퍼센트 안쪽으로 올랐다고 해도 그냥 저점 매수가 들어온 정도지 올랐다고 하기도 민망해요. 그럼 이건 올랐다고 하기보다는 하락을 제한했다. 더 이상 추가 하락을 만들지 않고 제한했다 정도고, 내일부터가 좀 기대감이 있어요. 그래서 올라올 때 한 번에 이렇게 올라오면 좋겠는데, 또 바로 뭐 직전 고점까지 가가지고 요 구간까지 가서 어? 요 갭 메우고 이천, 아니 칠백삼십 정도 갔다가 또 밀렸다가 이렇게 이중바닥 움직임 만들고 갈 수도 있으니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아, 시장이 갭 메우고 나서 한번 조정받는 거 쉬었다 가는구나, 더 가기 위한 도약이구나 정도로 생각하셔야 되는 거고, 방향은 이, 이렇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종목도 종목이지만 이런 시장 동향이 중요하니까 여러분들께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그래서 뭐 삼성전자나 이런 종목들보다는 지금 구간에서는 어제 말씀드린 게 뭐 이차전지 섹터 같은 경우는 조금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으니까 뭐 엘엔에프라든지 에코프로비엠이라든지 이런 종목들 말씀드렸죠. 시총 상위 종목들 안정적인 거 좋아하시면은 엘엔에프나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 보시면은 되지 않을까 싶다. 설명드린 거 기억이 나실 겁니다. 이 정도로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조금 나아가서 나는 살짝 공격적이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기존에 최근에 강했던 섹터들 있죠. 미래나노텍이라던가 이런 종목들 보시면 됩니다. 근데 오늘 뭐 십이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그래서 오늘 갭상승 출발해서 강하게 치고 올라왔고, 어제 말씀드렸던 게 요 정도까지 말씀을 드린 거죠. 그리고 이차전지와 함께 뭐 자동차 섹터가 기존에도 강했었기 때문에 강한 종목들 중심으로 보는 게 좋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어, 종목들도 같은 섹터 내에서 강한 종목이 있고 그냥 중간 정도 지점에 있는 종목이 있고 약한 종목들이 있겠죠. 지금은 강한 종목을 먼저 보시고 그 다음에 중간이나 약한 종목을 보시는 게 나아요. 순환매가 강한 종목들 먼저 돌 겁니다. 그리고 강한 종목이 시총까지도 양호하면 나쁘지 않고 더 좋고요. 자, 그래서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 그리고 나노신소재 같은 경우 이런 종목들이 최근에 굉장히 강했고 보시면은 위쪽에 있잖아요. 다 저항을 돌파해서 넘어가고 위쪽에 있는 종목들이죠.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좀 보시는 게 좀 더 유리하다라는 거 체크하시고, 자동차 섹터 쪽이 최근에 나쁘지 않았죠. 예를 들면은 현대차가 뭐 아이알에이법에 의해서 안 좋다라고 했는데 사실 실질적으로 현대차는 이십일만 원 쪽으로 붙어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었죠. 이십만 원 회복 시도까지도 했었고요. 그리고 나서 내려온 게 십구만 원 흔들기인 거예요. 지금 보시면 여기가 십구만 원인데 이십구만 원 흔들기 정도가 내려온 거예요. 그럼 자동차 섹터에서도 강한 종목을 좀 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요. 강한 종목 그동안 설명드린 거 두 종목 기억나시는 거 있을 거예요. 화신. 네. 화신 같은 경우도 최근에 계속 좋은 모습 보이다가 그리고 나서 이렇게 내려와 있죠. 자, 구천오백 원이 중요한 구간입니다 라고 기존에도 많이 말씀드린 이 구간에서 저항을 받았는데 돌파한 다음에 수렴 과정 거치고 한 차례 수, 예, 시세를 발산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뭐 하고 있죠? 시세 발산한 다음에 구천오백 원 지지력 테스트한 거죠. 만약에 이 구간에서 마무리가 되고 구천오백 원에서 마무리가 되고 이렇게 회복해 준다라고 하면은, 혹은 여기서 뭐 이중바닥을 만들던지 하면은 뭐예요? 구천오백 원 트랩을 완성하면서 위쪽으로 방향을 돌려 세울 수 있다라는 거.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화신하고 같이 말씀드린 거 에스엘, 항상 이 두 종목을 같이 말씀드리죠. 자동차 업종에서 가장 강한 종목이다. 계속 설명드리죠. 자, 에스엘 같은 경우도 저희가 이 종목은 삼만 천오백 원 요 구간 정도에서 계속 저항을 많이 받았다. 오랫동안 저항을 받았다 설명을 드렸는데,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죠? 오랫동안 저항을 받은 다음에 어떤 모습을 보였죠? 강하게 돌파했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이런 종목들로 여러분들이 체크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화신이나 에스엘 이런 것처럼 미래나노텍, 나노신소재 이런 종목들이 반등 나오는 걸 좀 노려볼 만하다. 그리고 최근에 어, 바이오주들 조금 이슈가 되면서 좀 밀렸었는데 이쪽에서 뭐 셀트리온 그룹주 이쪽은 어, 실적이 앞으로 이제 다시 한번 회복되고 좀 과하게 밀렸다라고 했어요. 지난 정권 영향력으로 인해서 과하게 밀려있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 삼 년 동안 엄청나게 또 비약적인 발전을 이룰 텐데, 저희가 이천십구 년에도 이천이십 년부터는 굉장히 발전이 커질 겁니다 말씀드렸는데, 실제로 상반기에만 해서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상반기에 일조 원 매출액을 넘었죠. 자, 올해 매출액 이조 원 넘어가는 거 뭐 거의 기정사실화 돼 있습니다. 베그젤마까지 등장을 해가지고 추가적으로 좋은 소식, 거기다가 램시마 에스씨 최근에 유럽에서 또 좋은 평가가 계속 나오고 있지요. 그러면 셀트리온 그룹주 밀려있을 때 이렇게 모아가는 거 충분히 가능성 있고요. 이거는 단위가 바뀌어도 이상할 게 없습니다. 단위가 십만 원을 넘어가도 이상할 게 전혀 없다. 저는 이 종목을 이, 삼 년 이렇게 들고 가실 만한 종목이고, 삼, 사 합병 이슈도 좋고, 그동안 분식회계나 이제 정부에서 좀 이제 안 좋게 바라보면서 탄압을 좀 받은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어, 주가가 많이 밀려 있는데, 기업 가치에 비해서 많이 밀려 있는데, 앞으로 향후에 블록버스터급 신약들이 계속 만료가 되면서 신규 바이오시밀러 출시되는 것만 해도 셀트리온 그룹주는 미래가 아주 창창하다. 이, 삼 년 정도는, 최소한 이, 삼 년 정도는 창창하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저평가 구간이니까 제자리 찾아가는 과정이 좀 필요하지 않겠느냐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조선주들, 자, 현대미포 같은 게 조선주에서는 뭐 대장이다라고 누누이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뭐 십만 원대에 올라가 있죠. 그래서 십만 원 위쪽에서 뭐 아래쪽에 한번 흔들었다가 올라오고 다시 한번 흔드는 이런 과정인데, 그럼 뭐예요? 이거 고점 구간 십일만 오천 원 요런 구간, 십만, 십일만 원, 십일만 오천 원 요 구간에서 저항받고 있으니까 이 구간만 또 넘어가주면 되겠죠. 조선주 수주 소식은 계속 나옵니다. 러시아가 저렇게 전쟁을 장기화할수록 엘엔지선의 필요성은 더욱 늘어난다. 쇄빙선까지 필요할 경우가 더 늘어나는데, 그러면은 우리나라 조선사의 기술이 더욱더 필요하다. 기존의 뭐 야말 프로젝트부터 시작해서 노하우가 같이 쌓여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러시아에서 우리나라 조선업종과 엠오유를 맺고 있는 실정이다. 자, 그렇게 보시면은 큰 종목은 이제 현대미포조선인데 이것도 태조 이방원의 조를 담당하고 있죠. 자, 그렇다라고 하면은 성광벤드 같은 경우, 제가 이것도 뭐 워낙 뭐 하도 많이 말씀드려서 이제 다 외우셨을 텐데, 자, 성광벤드 같은 경우도 지금 하단을 테스트하고 있죠. 만 사천 원, 만 사천오백 원 사이 요 구간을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데, 요 구간 유지해준다라고 하면 뭐예요? 돌파한 다음에 이렇게 한번 쉬는 거죠. 바로는 못 올라갈 수 있습니다. 만약 이 추세대로라면 한 번 정도 이렇게 수렴 과정 더 거치고 넘어갈 수도 있는데, 성광벤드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기대할 수 있다. 조선기자재 피팅업체들, 성광벤드, 뭐 하이록코리아 뭐 이런 종목들 지금 조정 예쁘게 받고 있죠. 이런 종목들 같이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이 아니겠느냐 보시면 되고, 삼강엠앤티는 이제 풍력하고 같이 엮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래서 삼강엠앤티도 좋은 구간인데, 그렇다면 풍력 쪽에서는 씨에스윈드 같은 경우, 씨에스베어링 같은 경우를 볼 수 있다. 풍력 쪽도 우리나라가 약한 거지, 미국 같은 경우, 일본 같은 경우, 호주 같은 경우 다들 뭐 해상풍력이나 이런 부분으로, 부유식의 해상풍력 이런 부분으로 해서 어, 씨에스윈드의 기술력을 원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 현대에너지솔루션, 태조이방원의 태를 담당하고 있죠. 자, 현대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도 최근에 많이 밀려있죠. 지금 육만 원 초반 구간이라면은 관심 가져볼 만한 구간일 수 있어요. 이런 구간에서. 대신 한 번에 매매하기보다는 좀 분할로 이제 메꿔가면 되겠죠. 종목을 이동하실 거라면 이런 종목들로 좀 이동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리고 어, 약간 더 공격적이라고 하면은 셀트리온 그룹이 이제 안정적이라고 하면은 HLB 그룹의 HLB 제약 같은 경우가 최근에 변동성이 굉장히 컸는데, 지금 이 만 오천 원 뭐 중반 정도 되는 구간이다라고 하면은 어, 다시 한번 좀 관심 가져볼 만하다. 어, 간암 치료제, 간암 일 차 치료제가 어, 이 차 지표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 뭐 디씨알, 그 오알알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다 이제 아바스틴 티센트릭이 약간 앞선 부분도 있지만, 일 차 지표인 그 리보세라닙 이 위암 때, 위암 삼 차 치료제 할 때 리스크로 작용했었던 일 차 지표, 어, 전체 생존기간 같은 경우는 마의 이십 개월을 넘어서 이십이 점 일 개월 생존기간을 달성하면서 이 부분에서 포인트를 좀 맞추고 있죠. 그래서 이번에는 항서제약, 헝루이제약과 함께 엔디에이 신청을 할 것이다. 뭐 헝루이제약은 뭐, 어, 비엘에이 신청하겠죠. 그렇게 해서 신약 허가 신청을 할 것이다라는 기대감, 어, 모은다라고 하면은 좀 공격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이런 종목들을 같이 볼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시작은 지금 막 반등이 나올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신다라고 하면, 시작은 강한 종목, 약한 종목 중에서 고르라고 하면은 강했던 종목을 먼저, 시작 강했던 종목들을 먼저 보시면 돼요. 최근에도 뭐 선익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종목들, 뉴프렉스라든지 뭐 나무가 이런 종목들 굉장히 강했었죠. 이런 종목들 강했다가 이 최근에 조정을 받은 이런 종목들 보시는 거예요. 뉴프렉스 이런 거, 이런 것들을 강한 종목들을 먼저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어, 이쪽에서 먼저 한번 기술적 반등이 강하게 나오면은 그 다음에 약했던 종목으로 이제 순환매를 돌리는 거다. 이 개념을 여러분들이 체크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어려운 구간이고 불편한 구간이고 하지만 이 구간에서 우리가 주식 다 팔고 끝낼 거 아니다라고 하면, 주식시장 떠날 게 아니라고 하면은 지금 구간에서도 여러분들 내 종목을 가지고 말씀드렸듯이 한 이천육백오십 구간에서 이천칠백오십 구간 이 구간까지 갈 수 있다면 여기서 기다렸다가 여기서 정리할 것이냐, 아니면 지금 내 종목 꼴도 보기 싫다면 이렇게 방금 말씀드린 강했던 종목들 있죠. 이런 강한 종목들, 강했던 종목들로 최근에 강한 종목들이 조정을 받았으니, 예, 시장 영향력으로 조정을 받았으니 이런 종목들 핑계 좋게 조정을 받았으니 이쪽으로 강한 종목으로 먼저 보시고 그 다음에 약한 종목으로 순환매를 노린다라는 이 순서 정도만 여러분들이 잘 체크하시고 그리고 실천하시면 어, 지금 구간을 좀 이겨내는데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어렵고 힘든 구간이지만 이겨낼 수 있습니다. 주식시장의 이런 구간은 언제나 나오고 발생을 했었고 그리고 앞으로도 나올 겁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지금 구간도 잘 이겨내셔야겠죠. 어, 어렵다 힘들다 생각하지 마시고 그러면은 어려운 구간을 어떻게 이겨낼 것인가를 보고 그리고 나서 어, 잘 선택해서 실천해서 지금 구간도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이겨낼 수 있는 구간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여러분들 주변 분들께도 저희 채널 추천 한번 부탁드리고요. 어, 여러분들의 좋아요는 언제나 감사드리고 저희, 저희의 힘을 나게 합니다. 그래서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